아이를 던져서 사격 연습용, 표적이 작을수록 연습이 되니까 아니면 신생아들이나 굉장히 나이 어린.
가족을 인질로 잡는 겁니다. 그러니까 할당량을 못 채우게 되죠. 가족의 팔을 자르는 겁니다.
이 개새끼 이거.
도시라고 하는 존재가 자본주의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 그래서 도시를 없애요.
네. 그럼 뭐 빤스도 안 입고 뭐 지푸라기로 가리고 다녔습니까?
거의 비슷한 걸 꿈꿔요.
아, 그래요? 아, 이제 고혈압의 절정에 치닫는 쓰레기들 어떤 처벌을 받았습니까? 극과 극은 통할 것인가 긁힐 것인가. 안녕하십니까. 극과 극 뉴스 앵커 권혁수입니다. 2024년 12월 시리아의 아사드 대통령이 러시아로 망명하면서 50년간의 철권 통치가 막을 내렸습니다. 자, 그런데요, 독재의 잔재를 수습하던 중 2013년부터 아사드 정권이 일명 죽음의 조직을 운영했다는 사실이 드러나 국제사회에 충격을 주었는데요. 10만 명 이상을 고문, 성폭행, 살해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laughs> 자, 오늘은 역사 속 전 세계를 경악케 한 끔찍했던 대량 학살 사례를 살펴보면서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양사 속 잔혹했던 피해 군주 학살의 설계자를 알려주실 류한수 상명대 역사 컨텐츠학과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엔 동양사를 잔인함으로 물들였던 최악의 통치자를 설명해 주실 김재원 가톨릭대 국사학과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또 끔찍한 이야기 많이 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어젯밤 꿈자리부터 뒤숭숭한 게, 예, 오늘 또 꽤,
아, 잔잔한 목소리로 몇십만 명이 죽었다.
예,
잔잔함에 벌써 압도되신 건 아니시죠?
아닙니다.
<laughs> 예.
시원하게 욕하고 시작하려고.
셋이 모이면은 욕이 난무하고,
아, 그럼요. 이
예.
예, 주제가 여러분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주제가 그러다 보니까. 예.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시리아 죽음의 조직, 이런 시대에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21세기는 20세기와 다르다 이런 예상을 많이 했는데, 예, 21세기도 다를 바 없다.
네, 다 틀렸군요. 아니, 피해자가 10만 명 이상이라고 합니다. 이게 추정이니까 추정되지 않은 걸로 따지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정말 일각일 겁니다.
아, 그러면
네, 네.
빙산의 일각.
도대체 자국민을 왜 이렇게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거예요?
대개 보면 나라 안에서 벌어지는 전쟁과 분쟁이 훨씬 더 잔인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
예, 예.
아, 지금 이렇게 민감한 얘기 하실 거면 저는 일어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제가 오해하시는 분 계실까 봐. 예, 요 얘기하는 겁니다.
음,
아, 왜 그런 겁니까?
국제전이면 국제사회 눈치를 더 많이 보잖아요.
음,
그런데 이제 내전이면은 스스로는 정당화될 수 있는 거죠.
눈치 볼 게 없다.
음,
내전이라고 표현하지 않죠. 국내에 있는 적을 죽이는 거니까, 우리 안에 있는 적을 소탕하는 거니까.
음, 예.
아, 그런데 이렇게 대량 학살을 자행한 이 새끼,
아, 시원하게 하세요, 그냥.
이 역사 속에 꾸준히 존재하지 않았습니까?
또 2차 세계대전 아시아 태평양 전쟁 시기라고 한다면 난징 대학살.
네.
예.
한국사에도 여러 번의 학살이 있었습니다.
네.
제주도에서 4.3.
그렇죠. 서양사에서는 어떤 대량 학살.
예, 튀르크 제국이 있었는데 조금이라도 체제에 걸림돌이 될 만한 집단을 적게는 수십만, 많게는 100만 명까지 목숨을 잃었다.
네.
또 하나가 이제 르완다에서 종족 간에, 부족 간의 알력 다툼을 벌어지면서 한 부족이 다른 부족을 집단 학살하는 일이 벌어졌죠.
음. 음.
동양의 대량 학살 범죄와 서양의 대량 학살 범죄 차이가 조금이라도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이 유럽과 연관된 경우의 대량 학살은 인종과 연관이
음.
아, 인종.
됩니다. 예, 이런 위계 질서를 세운 다음에 우월한 인종이 열등한 인종을 지배, 착취, 학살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고방식이 과학으로 인정받으면서 엄청난 대량 학살이 일어나죠.
음. 음. 얼마나 못돼 처먹었습니까?
<laughs>
생각서부터가 썩어 빠진 거예요. 아시아 지역에서의 대량 학살 같은 경우는 이념이 중심에 있어요.
네. 이념.
45년 이후에 냉전이라고 표현은 하지만 세계사적으로 사실 동아시아는 그렇지 않습니다.
네.
열전입니다. 실제 전쟁이 벌어지거든요.
네.
특히 동남아시아도 그래서 한국도 한국전쟁을 겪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모든 나라들이 식민지 시기에 있던 나라들이 독립운동을 해요.
네.
그러면 독립운동을 하는 과정에서 각각의 독립운동가들은 독립된 다음에 나는 어떤 나라를 만들 거야까지도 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걸 가지고 서로 부딪히게 되는 것이고 반대편 이념에 대해서는 적으로 돌리기 시작하고 인간이 아닌 존재로 규정하게 되고 또 세계 1세계, 2세계가 서로 지원을 합니다.
네.
그들을. 그러면서 서로 학살을 저지르게 되는 거예요.
아, 지금 말씀하신 게 한국 전쟁에만 국한된 예가 아니군요.
그럼요.
그렇죠.
동아시아 전체에 해당되는 예예요.
예, 예.
아, 전체가 다 이 비슷한 길을 밟아왔군요.
네. 그럼요. 네.
네. 자, 오늘의 주제, 세계 최악의 대량 학살 지배자는 누구인가? 자, 오늘도 이미 반쯤 더러워진 입으로 지금부터 동양사 한 새끼, 서양사 한 새끼씩 <laughs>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류한수 교수님께서 그 K는 누구입니까?
콩고의 도살자 레오폴드 2세라는 인물을 정해봤습니다.
도살자라는 별명이 있습니까?
예, 예.
아이, 도라인데 이 새끼.
콩고의 도살자?
네.
예, 벨기에의 군주였는데 그 당시는 이제 제국주의 시대였으니까
음.
네네.
아프리카 중심에, 핵심에 있는 곳을 자기의 어떤 식민지로 만드는데 엄청나게 원주민들을 괴롭히고 고통을 주고 학살하고, 그래서 콩고의 도살자라는 별명이 붙었죠.
음.
콩고를 개인이 소유했다.
예.
이건 뭡니까?
벨기에 레오폴드 2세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의 부동산 정도로 생각을 하고, 예, 그 땅을 차지했다는 얘기죠.
그냥 개인 부동산? 네네네.
개인이 그쪽을 차지해서 그쪽 사람들을 못 살게 군다는데 어떤 비판이 쏟아지니까 허울뿐인 국가를 만들죠. 자기의 어떤 개인 소유가 아니라 이게 나라다. 콩고 독립국이라는 나라 형태로 만듭니다.
네.
거기에 독립도 없고 자유도 없는데 그럼 허울을 갖다 붙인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것을 이제 식민지로 삼아서 거기서 나온 엄청난 수익을 개인 호주머니에 착복하는 그런 형태로 다. 이 콩고가 정말로 자원이 많거든요. 자원의 저주란 말이 있죠.
음.
자원이 많은 나라가 잘 사는 경우도 있지만 자원이 많으면 많을수록 침탈의 대상이 돼서 극도로 힘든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있는데,
음. 음.
아, 타겟이 되는 거군요.
음.
예, 바로 콩고가 그렇습니다.
음.
근데 그 제일 중요한 게 고무입니다, 고무.
어떤 자원이 있습니까, 콩고에?
음.
고무.
예, 지금 우리가 쓰는 고무는 화학 고무거든요.
음.
네.
예전에는 생고무, 그야말로
음.
천연.
천연 고무 진액을 받아낼 수 있는 나무가 있어야지 그 고무를 얻어낼 수 있고, 그런 고무가 있으면 그야말로 이게 노다지거든요.
음.
네.
엄청난 돈을 벌 수 있는데, 근데 그게 바로 이제 콩고였던 거예요.
네. 콩고였군요.
그러니까 콩고를 지배하는 순간 고무의 채취권을 얻을 수 있고, 그렇죠.
아. 그냥 나오는 즉시 돈이잖아요, 그건.
그런 콩고란 지역을 결국은 레오폴드 2세가 차지했고, 이게 상당히 고무 채취가 노동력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네네네.
그쪽에 원주민들을 착취하는데요. 고무 채취를 할 만한 건장한 남자들의 가족을 인질로 잡는 겁니다.
음.
생고무 원액 예를 들어 한 1톤을 채취해놔라. 너희들이 만약에 이 할당량을 채우지 못하면은 가족의 팔을 자르는 겁니다.
음.
예.
아, 진짜 나쁜 새끼.
그래서 미친 듯이 일을 합니다.
미치광이 인질극을 하는구나, 진짜.
예, 예. 정말 욕이 튀어나오는데 그 러시아 말로 сукин сын.
스킨십.
예, 예.
예.
<laughs> 개새끼란 얘기입니다.
예. 자, 그렇다면 레오폴드 2세가 자행한 대량 학살 얼마나 죽였습니까?
맞습니다. 콩고를 지배할 때 레오폴드 2세가 활용했던 무장 집단이 있어요. 프랑스 말로 Forces publiques라고 하는데 우리말은 공공군대라는 뜻이거든요.
음.
공공군대.
예, 근데 사실은 공공군대인데 실제로는 레오폴드 2세의 사익을 추구하는데 동원된 무장 세력이입니다.
그냥 개인 군대네요. 개인 군대.
음.
레오폴드 2세의 착취에 저항하거나 고분고분 따르지 않는 콩고 원주민들을 툭하면 죽이고 더더욱더 공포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원주민들의 목을 쳐가지고 담을 치고요. 그다음에 그 앞에는 밭이 있는데 그 밭에 주는 거름이 사람 시체입니다. 목을 자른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수탈을 가능하게 하는 공포, 이 공포를 실제로 자행하는 무장 집단. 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었고 그다음에 살아남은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못 먹고 굶주리니까 당연히 몸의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음. 음.
때문에 질병, 각종 뭐 천연두,
질병으로.
음.
뭐 누적적인 효과로 인구의 절반, 1,000만 명 정도가.
야, 이 야!
1,000만 원이면은 저는 뭐 뒤에 얘기는 굳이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
예. 김재원 선생님 여기서 좀 타월 던지시죠?
제 건 안 하겠습니다.
<laughs>
아, 1,000만 명이면은 뭐.
같이 욕이나 하시죠, 그러면.
아, 이
레오폴드 이씨, 마, 이.
야, 네.
근데 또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제 결정타인데요.
네네.
아, 뭐 더 할 게 나오죠.
그만하셔도
그만하셔도
아니, 이건
되는데, 사실.
되는데.
나쁜 짓을 하는데 더 가증스러운 것은 자기가 하는 나쁜 짓이 나쁜 일이 아니다.
네. 음.
그러니까 저 암흑의 대륙
아, 진짜
음.
아프리카 콩고의 백인의 문명, 그리스도교 문명을 정해준다고 하는 선의의 결과다라는 식으로
치졸하다.
음.
포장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음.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전 지금 스마트워치에서 스트레스 받고 있다고 계속 지금.
음. 음.
아,
아.
예, 지금 화를 줄이라고
아.
예.
계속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예, 예.
레오폴드 2세 너무 셉니다.
음.
아까 수건 던지셨는데 제가 주워왔습니다.
네. 아, 진짜요?
일단 다시 주워왔습니다. 자, 김재원 교수님께서 준비해 오신 동양의 대량 학살자 누굽니까?
네. 유명한 사람입니다. 폴포트라는 사람이고요.
폴 폴포트.
또 폴포츠.
폴포츠는 들어봤어요. 폴포츠.
아, 예.
예.
아마추어 출신 가수에서.
아, 네네네네.
올려라.
예.
예.
폴포츠 말고 폴포트.
네.
Political potential이라는 뜻입니다. 정치적 잠재력.
아.
가명이에요, 가명.
아, 가명이군요.
네. 캄보디아 사람이고요. 캄보디아인을 비롯한 동남아 다른 주변 나라들의 사람들까지 200만 명 가까이를 죽입니다. 이 사람이 행한 대량 학살을 흔히
네.
음.
킬링필드라고 부릅니다.
킬링필드요.
킬링필드. 예.
요거는 아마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킬링필드 들어봤는데.
예.
네.
영화도 있죠. 예.
아, 영화 있습니다.
예.
킬링필드는 영화 끝까지 보신 분들이 많이 없어요. 너무 잔인해서.
아, 그래요?
너무 잔인하게.
이게 200만 명이면은 당시 캄보디아 인구의 몇 퍼센트 정도 되는 겁니까?
네. 아, 4분의 1이 죽습니다. 한 800만 정도였다라고 보거든요.
4분의 1이요. 가족 중에 한 명은 그냥 끌려가서 죽은 거네요.
가족 중에 한 명이라고 부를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한 명을 잡으면 그 가족을 다 죽여요. 3대를. 캄보디아라고 하는 나라가 예전에 굉장히 잘 살았어요.
그렇죠.
동남아시아를 거의 다 장악하고 있었던 나라였는데 그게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이제 태국이랑 베트남이 조금씩 성장을 하면서 크메르가, 캄보디아가
제일 잘 살았던. 네네네. 네. 네.
예, 이제 국가명칭.
예전에 크메르
예, 예.
크메르요. 네.
예.
제국이 갖고 있었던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잃게 됩니다. 나중에 결국은 이제 프랑스 식민지가 됐죠.
네.
그래서 그걸 독립운동을 하는 과정에서 조직화가 만들어지게 되고 이념적으로 조직 분파들이 나뉘게 되는데 그중에 공산주의라고 하는 이념을 가지고 국가 건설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조직이 크메르 루즈, 그러니까 붉은 크메르라고
네.
그렇죠.
아, 크메르 로즈.
하는 이 이름부터가 굉장히 국가주의적이고 인종주의적인 거예요.
예.
공산주의라고 하는 이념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루즈라고 하는 뜻에서.
네.
크메르라고 하는 것에서 민족주의가 있는 거죠.
영광.
그렇죠.
그 민족이 갖고 왔던 영광을.
그렇죠. 강력한 민족주의와 이념이 합쳐지게 되면 크메르 루즈라고 하는 것 같은 조직들이 만들어지는 건데, 그렇게 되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1번 이념, 붉은 사상이 아닌 사람들이 그렇게 죽어나가는 거고요.
네.
두 번째, 크메르, 캄보디아인이 아닌 인간들도 죽어나가는 겁니다.
음.
아, 우리가 아니니까.
네, 이거는 이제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이념형 학살입니다.
음.
이념형 학살이기 때문에 폴포트라고 하는 요 인물이 극단적인 원시공산 사회로의 회귀를 주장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도시에 살면 그냥 이 사람은
아, 이거 무서운데. 네.
음.
그냥 넌 나쁜 놈이야.
나쁜 놈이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뭐 빤스도 안 입고 뭐 지푸라기로 가리고 다녔습니까?
거의 비슷한 걸 꿈꿔요.
아, 그래요?
도시라고 하는 존재가 자본주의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 그래서
음.
네.
도시를 없애요. 안경 끼면 일단 죽입니다.
공부를 한 사람이니까.
지식인인 거니까. 손을 보고 굳은 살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합니다.
음. 음.
아, 그때.
없으면 잡아갑니다. 근데 사실 이게 아까 전에 이념 얘기를 왜 했냐면 공산주의라고 하는 요 사상과도 맞지 않는 거예요.
네.
음.
네.
마르크스가 이야기했었던 단계론도 부정하는 겁니다.
그렇죠.
진짜 원시 시대로 가려고 했군요.
예.
레오폴드 같은 경우에는 볼모로 누군가를 잡아뒀었잖아요.
네, 인질극을 벌였죠.
여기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세금을 올립니다.
거기까지는 적어도 니네가 생산을 해라, 억지로.
음.
안 그러면 세금을...
이걸 따르지 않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죽이기 시작을 하는 건데 여기에서부터가 이제 중요한 거죠.
네.
S21이라고 하는 교도소를 운영을 해요. 비밀 감옥 같은 건데 여기에 생존자들의 증언들이나 이런 걸로 볼 때 한 17,000에서 한 2만 명 정도가 여기 이제 수감이 됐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중에 7명 살아남았다는 건 모두가 죽었다.
그냥 거의 다 죽은 거네요.
살아남았었던 7명 중에 1명이 미술을 전공한 사람이었거든요.
아, 그걸 그려냈군요.
음.
그걸 다 그렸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고문, 물고문, 전기고문, 손톱 뽑고 뭐 이런 건 일상적이고요.
네.
방 안에다가 사람들을 재워놓는데 일어나지도 못하게 엎드린 상태에서 발목이랑 이제 수갑을 다 채워놓고 잠을 자게끔.
네.
한 명씩 죽이는데 3대를 죽여야 되기 때문에 죽이는 방식도 굉장히 잔인했었던 거죠.
아.
킬링필드 매장지가 있어요.
네.
나무 한 그루가 있습니다. 그 리본이 다 달려있어요. 그 추모의 리본. 근데 거기 왜 나무에다가 달아놨냐면 어린 아이들을 그 나무에다가 던져서 죽였습니다.
음. 음.
더 잔인했었던 건 아이를 던져서 사격 연습용으로 사용을 해요. 특히 이제 표적이 작을수록 연습이 되니까 뭐 신생아들이나 굉장히 나이 어린
뭐, 왜 아이들을 왜 죽입니까?
그 어떻게 보면 이제 후환을 썼고 그런 것도 있었고, 자본가의 자녀야?
아, 이 아이가 자라서.
그럼 너는 사고가
음.
아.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다.
아니, 어떻게 인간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대량 학살이 벌어질 때 특징인데요. 인간이 인간을 죽이는 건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나 이 킬링필드에서 벌어졌었던 학살의 대부분은 총으로 죽이지 않아요. 이게 벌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아닌 사람은 적이 되고 비인간이 되는 거죠.
인간이 아니야.
그렇게 되면 살해 방식은요, 얼마든지 잔인해질 수 있습니다. 킬링필드가 딱 전형적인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는.
아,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아니, 그러면 이런 미친 짓거리들을 할 때 주변 국가나 국제사회의 제재가 없었습니까?
네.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똥은 서양 놈들이.
음.
아, 왜 싸셨어요? 왜 이렇게 똥을 싸세요?
반성합니다.
네.
네.
두 가슴 아픈 학살에 국제사회의 책임 엄청나게 큰 것 같습니다.
네. 국제사회의 책임이 절대적이죠.
그렇죠.
묵인한 것도 있지만 국제사회 자체에서 벌어졌었던 서로 간의 혐오와 그런 걸로 인해서 만들어진 냉전이라는 시스템이 없었다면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을 거죠.
음.
전적으로 국제사회의 1차적인 책임이 있는 거죠.
음.
아, 이제 고혈압의 절정에 치닫는 순간입니다.
음.
여쭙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쓰레기들 어떤 처벌을 받았습니까?
유죄 판결은 받아요.
꼴찌인데?
유죄 판결을 일단 받았어요.
유죄 판결은 받습니다.
이거.
네. 그런데 집행되지 않습니다.
야!
음.
Why?
일단 크메르 루즈라고 하는 집단 안에서 자기네들끼리 인민재판식으로 올려요.
아, 지네끼리 그냥 고스톱 치듯이 한 거네요.
그 안에서 또 반역죄로 기소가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거기 안에서 유죄 판결은 받는데 형이 집행되진 않다가 1년이 채 되지 않은 상태에서 73세였거든요, 이때.
네.
그래서 98년 4월 15일 날 자연사합니다.
너희 새끼 벌 받은 거다, 로마.
근데 벌 받았다고 하기에는 일단 장수했고요.
너무 장수했다.
네. 자다가 그냥 죽은 거예요.
소리가
자다가 죽었어요.
아, 진짜.
열받네.
네.
자, 레오폴드 2세.
2세 국제 여론이 안 좋게 돌아가고 기자들이 이 뒤를 계속 캐는 상황에서
네.
아, 기자들이.
네.
그 레오폴드 2세가 위기감을 느낀 거예요.
네.
그러면서 자기의 죄를 입증해 줄 수 있는 자료들을 다 소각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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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불태우죠. 근데 소각하는 시간이 일주일 넘었다고 그래요.
수술이네요, 수술.
아.
그만큼 죄.
너무 많아서.
근데 또 문제가 뭐냐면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서 죄를 추궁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유죄 판결 정도가 아니라 처벌을 아예 받지 않고 편안하게 군주로서 삶을 마감을 하고, 아까 폴포트 73세?
네.
예, 1년 더 삽니다.
아, 이 새끼.
74세의 나이로 편안하게 자연사를 합니다.
이 새끼. 아하.
아, 근데 너무 어지럽고 제 친구 중에 천수라는 친구가 전화 안 해요.
아, 그래요.
진짜로 제가 실제로 보여드릴 수 있어요.
아, 그렇게 되면.
천수라는 친구가 진짜 실제로 있습니다.
<laughs> 아, 현수 씨.
실제로 있는데, 아, 이름 맞아.
<laughs> 아, 예, 예, 예.
전화를 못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예.
그 뒤에 진정한 그리스도교 군주가 죽었다는 추모까지 받는 상황이 벌어진다는 얘기죠.
아하.
현재 벨기에 사람들의 평가가 궁금합니다.
지금은 뭐 벨기에에서도 상당히 비판적인 시각이 존재하는 건 사실인데 지금도 레오폴드 2세의 동상이 남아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치워야죠.
예, 예.
그거 치워야 됩니다. 더러운 똥.
어쨌든 간에 그 동상이 남아있다는 사실은 적어도 벨기에의 일부는 레오폴드 2세가 나름대로 좋은 군주였다. 우리에게 도움이 됐다.
아, 절대 안 됩니다.
아, 예.
너네 다 속는 거야, 이 새끼들아.
갑자기.
아, 제가 봤을 땐 전 세계가 아직 교훈을 얻은 셈이라고 생각하고 아직 못 얻은 건 아닌지.
그래서 이렇게 그 권력을 가지고 악행을 저지른 자, 그리고 그것을 비호하는 강대국들의 관계를 볼 때 과연 역사가 진보하는가 발전하는가, 그렇지 않다는 패배의식을 젖을 수 있는데 그런 패배의식에 젖기보다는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국제정세에 관심을 가지고 그런 사례들을 면밀히 직시할 때 개선의 어떤 발판이 마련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그렇죠.
예, 어떤 뭐 지금 오늘 패배했지만 그 김재원 선생님 어떤 보태시는 말씀이 있을 한데요.
어.
굳이 패배는 또 논하지 않아도 괜찮은데.
예.
아직 그 결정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아, 예.
아, 예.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뭐 저희 뭐 결정이라는 게 따로.
교훈을 못 얻은 것 같아요, 저는. 앞으로 얻을 생각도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세계는 또 다른 적을 늘 찾아요.
네.
지금 한국 사회 보세요. 서로가 서로를 적으로 돌리고 있거든요.
그렇죠.
생각이 다름을 적이라고 표현하고요. 우리라고 하는 걸 또 소급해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올바른 자세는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가 과거 인간보다 더 낫지 않다.
음.
그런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사실은 역사를 바라봐야 될 것이고, 그런 그 바탕 아래서 조금이라도 더 노력을 해서 그전과는 다른 모습을 보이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
음.
각자의 마음속에서 또 적을 키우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되돌아볼
음.
예, 예.
시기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극과극 뉴스, 세계 최악의 대량 학살 지배자는 누구인가라는 주제로 두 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시리아의 대량 학살 비극이 명명백백히 밝혀지고 이번에는 부디 범죄가 참혹한 만큼 잔혹한 처벌을 받게 되기를, 선수를 누리지 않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극과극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